네, 안녕하세요. 국주원탑입니다. 8월 17일 화요일 매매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가 많이 힘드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도주는 항상 있죠. 주도주를 좋은 종목 선정과 그리고 비중 조절 이런 걸로 매매를 했다면 수익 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많이 힘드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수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지수가 오늘 반등하는 척, 어제 반등하는 척 하더니 다시 내려왔습니다. 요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투매가 한번 나왔죠. 급락이 나오고 다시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크게 보면 지수의 위치가 이제 여기 확인하러 가겠죠. 요 자리를 코스피 기준으로요. 요 자리 한번 지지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봉상으로는 마찬가지로 3100포인트 이상 여기 자리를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만약에 지지하지 못하고 흘러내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렇게 더 큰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 부디 그런 일은 없기를 바라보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 이제 하락장이라는 걸 인정하고 비중 조절, 계좌 관리, 그리고 종목 선정 이런 거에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보시면은 일단은 유동성이 많이 죽었어요. 지금 여기서 지금 오늘 같은 날 지수가 오늘 보시면 한 1%, 코스피는 1%밖에 안 빠졌지만 코스닥이 더 빠졌죠. 오늘 같은 날 그런데 대응을 이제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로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지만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일단 유동성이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버틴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상승 구간에서 새롭게 진입하셔서 상승장의 이제 맛에 약간 길들여지신 분들은 진짜 하락이 왔을 때 그 패닉, 공포, 그리고 지수 계좌가 망가지는 그 무서움을 한번 느끼시게 될 거예요. 조금이라도 비중을 줄여놓는 게 올바른 투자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예, 뭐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요. 또 뭐 이까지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러지 말란 법은 없어요. 예, 여기까지 떨어져 봤자 뭐 30%. 보통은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거의 뭐 지구 종말 시나리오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예. 상승장에 취한 분들은 지금 하락장을 인정을 하고 약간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특히 코스닥 개인 투자자분들은 코스피보다 코스닥에 더 비중을 많이 태우시죠. 이렇게 보면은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유동성이 줄었죠. 이렇게 유동성이 줄고 있어요. 지금 유동성이 줄고 있고, 유동성이 줄다는 말은 신규 자금이 이제 유입이 안 된다. 자금이 유입이 안 되면 그럼 뭐 여기 있어요. 신규 매수자가 없으면 주가는 횡보하거나 떨어지거나 두 가지 방향으로밖에 뭐 갈 길이 없죠. 오늘은 일단은 코스닥은 여기 61선을 지지하는 척 하더니 그대로 내려 꽂았습니다. 거의 한 뭐 3% 지금 빠졌죠. 분봉상으로 봐도 내려왔다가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보면은 여기 3% 뺐죠. 3% 빼고 다시 반등하고 다시 3% 빼고 그리고 반등하고 다시 빼고. 그럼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요? 얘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걸로 일단 볼 수 있을까요? 예, 1000포인트 일단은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점은 깨놨죠. 저점은 깨놨고 1000포인트 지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마찬가지로 유동성이 너무 떨어진다. 아, 우리 장만 이래요. 지금 뭐 미장 해외 증시 한번 볼까요? 해외 증시. 아이고, 이거 아니구나. 해외 증시 차트. 얘들은 신고가 계속 쓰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만 이렇죠 지금. 예, 뭐 우리만 이래요. S&P, 나스닥 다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놀고 있는데 우리만 이제 급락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환율 차트도 한번 볼까요? 네, 환율이 신고가 영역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이런 기세면 1180원, 1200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 증시가 사실상 조금 반등을 모색하기는 힘든 시점에 있는 걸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요렇게 됐고요. 오늘 그러면 하락의 주요 원인 한번 보죠. 종목을 통해서. 예. 자, 요거 어제 보던 거고, 자, 오늘 하락의 주요 원인 삼성전자는 74,000원에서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74,000원 지지하는 척 다시 그리고 뺐죠. 삼성전자는 74,000원을 일단 사수하려고 열심히 애를 쓰고 있고요. 그러면 삼성전자는 이제 수급을 한번 볼까요? 수급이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대량 매도 중이다. 연기금도 매도 중. 사는 주체가 없잖아요. 지금 사는 사람은 오로지 개인. 사는 주체가 없기 때문에 과연 개인들이 이 74,000원 여기를 과연 버텨낼 수 있을지, 그 다음에 72,000원까지 열어놓고는 봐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또 10만원을 지금 어떻게든 사수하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네요. 예. 다만 요거는 조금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사주면서 그래도 조금 반등을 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지수를 하락하게 만든 녀석들이 누구냐? 네, 여기 있냐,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아이, 쳐서 할게요. 에코프로 형제들이 지금 오늘 시장을 다 망가뜨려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코프로 14% 저점, 에코프로 BM 5% 빠졌고요. 에코프로 HN, 자, 이것도 15% 빠졌고. 자, 에코프로 관련해서는 에코프로가 이번 주 금요일이 아마 여기 보면은 8월 20일이 무증 물량이 아마 상장을 할 거예요. 예, 8월 20일 무상증자 그 물량이 아마 상장을 할 건데, 요거 조금만 더 볼까요? 에코프로 HN 무상증자 추가 상장 지금 떴죠. 언제? 8월 20일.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아마 요게 내일부터 매도가 가능할 거예요. 아마 이게 주식은 거래가 D+2잖아요. 체결이. 금요일에 상장이 되지만 아마 요거 물량이 8월 20일 그러면 19, 18일부터 아마 매도가 가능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확인을 해보시고 추가 주식수는 1147만 주, 1147만 주가 쏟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어때요? 분명히 고수분들은 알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이 물량이 쏟아진다. 그럼 오늘 미리 던지는 거죠. 예, 그 물량 쏟아내기 전에 이미 여기서부터 얼마예요? 5만원에서부터 이만큼 올랐는데 여기서 던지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예, 다 수익하는 실현을 하고 있는 큰 손, 큰 형님, 큰 세력, 하여튼 뭐 그런 세력 주체들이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는 구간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 오늘 이렇게 15% 떨어졌지만 그동안 오른 게 300% 올랐는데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그래서 오늘 이 녀석들이 오늘 시장의 하락을 부추긴 게 아닌가 싶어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3%가 빠졌잖아요. 예, 에코프로도 코스닥이고, 에코프로 HN도 코스닥이고, 예, 에코프로 BM도, 에코프로 BM은 코스닥인가? 코스닥이죠. 예, 코스닥 주요 배터리 관련해서 종목들이 이렇게 싸그리 내려오면서 하락을 부추겼다. 그러면 나머지 종목들은 다 따라서 내려가겠죠, 이제. 그리고 오늘 또 특징적인 종목들. 오늘 신규 상장주가 두 종목이 상장을 했죠. 한컴 라이프 케어. 이거 예, 뭐 하한가 간 거죠. 시가가 대비 저가, 종가가 거의 뭐 30% 빠졌으니까 고가 대비 하한가 간 거예요, 이거는. 요거도 시장이 안 좋으니까 신규 상장주도 반응을 영 똑바로 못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딥노이드 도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은 아예 그냥 하한가를 갔죠. 하한가를 갔습니다. 50% 빠졌죠, 고점 대비. 요런 종목 부디 피해 없으셨기를 바랍니다. 예, 바라고. 그리고 오늘 특징적인 종목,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한가는 나왔어요. 자, 서린바이오. 자, 요거 뭐 모더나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었죠. 있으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갔는데, 그러면 오늘 종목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 반대로 올라갈 수 있는 섹터들이 분명히 업종군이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이오였는데 오늘 결국에는 바이오가 시장을 주도를 한 셈이죠. 바이오니아, 그리고 뭐 이렇게 SK바이오사이언스, SK케미칼, 우, 이연제약, 또 뭐 다른 바이오주가 현대바이오, 올릭스 많이 올랐습니다. 바이오주들이. 예, 그리고 그나마 지수의 하락을 막는 역할을 한 게 바이오주였다 오늘. 그러면 셀트리온은 어떻게 됐냐? 셀트리온은 반등을 하는 척 하다가 이렇게 싹 빠졌는데, 하지만 셀트리온은 보세요. 수급이 그래도 양호한 편이죠. 셀트리온은 수급이 양호하다. 시장이 내려와서 내려온 걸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 보세요. 지금 양봉이에요. 결국에는 오늘 양봉 마감했어요. 예. 이 종목은 충분히 계속 관찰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업종 섹터 테마입니다. 바이오는 지금부터 이제 시장 하락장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오늘 카카오뱅크, 예, 이제 신고가를 다시 앞두고 있습니다. 뭐 며칠 안 되지만 신고가가 여기 89,000원 딱 돌파를 할까 말까 지금 세팅을 해놨죠. 그렇게 오늘 주도주가 있었고, 그리고 뭐 하한가 간 종목은 뭐 신규 상장주고, 나머지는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하나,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하락할 때 오르기 쉬운 종목들 뭐가 있어요? 정치 테마주. 그 중에 오늘 홍준표 관련주가 상승을 크게 했는데, 뭐 오늘 홍준표가 대선 출마 관련해서 온라인으로 뭐 대선 출마 선언을 한다, 그런 이슈 때문에 오르긴 올랐는데, 글쎄요, 이거를 지속적으로 공략이 가능한지 안 한지는 모르겠네요. 예, 뭐 고점에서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요거는 수익 구간이죠. 어디서 샀던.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접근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 그리고 분봉상으로도 이렇게 변동성을 주고 가면은 공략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뭐 오늘 실질적으로 공략을 했어야 되는 종목들은 바이오주가 아닌가 싶어요. 카카오뱅크랑. 예, 그렇게 하고 오늘 그러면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빠르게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를 오늘 잘 나가다가 큰형님한테 한 대 제대로 맞았습니다. 큰형님. 네, 큰형님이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화가 아주 많이 나셨던 것 같아요.
먼저 종가 베팅은 한국파마 종가 베팅 잘 했는데 요거 뭐 대응을 조금 빨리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시장이 하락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너무 조금 질질 끌었다. 요쯤에서 잘랐어야 됐다. 그래도 만약에 이거를 먹지 못하더라도 요거는 잘랐어야 됐다. 근데 빠질 때 자른 거 요거는 잘못된 매매입니다. 요거는 잘못된 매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것도 수익을 한 번, 두 번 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워요. 뭐가 어렵냐면 호가가 너무 얇아요. 호가가 너무 얇다 보니까 누가 투두둑 사고 투두둑 팔면은 이 호가 변동성이 너무 빨라요. 이 1분봉으로 봐도 그럴 거예요. 아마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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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버리면은 이 제대로 팔 수가 없었어요, 이거를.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본전에 다 정리했습니다. 그냥 본전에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자, 한국파마 손절한 거를 복구를 해야 되는데 복구를 뭘로 했냐? 자, 첫 번째는 요 종목 복구를 못했어요. 손절을 했어요. 네, 이 종목을 손절을 했습니다. 예. 여기서 9,500원 지지로 샀는데 뭐 9,500원 깨고 내려가서 손절했죠. 손절했는데 다시 올릴 때 공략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 공략을 못한 거는 조금 아쉽죠. 아쉬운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요거 손절했고요. 그리고 공략한 종목 바이오니아, 예, 요거는 제대로 잘 공략했습니다. 여기 이제 고점 돌파시켜 놓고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서 슈팅에 매도하고 다시 사서 또 매도하고, 요때는 불타기를 했는데 55,000원까지 보고 불타기를 했는데 뭐 짧게 잘 팔았죠. 예, 요렇게 오전 매매해서 요걸로 복구를 했어요. 예, 복구를 다 하고 그리고 이제 있었죠. 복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오후장에, 점심 중간장에는 아예 쉬었고요. 오후장에 이제 요게 살 고개를 들더라고요. 이 폐배터리 관련주 해서 고개를 들고 있었는데 요때 뭐가 있었냐면은 에코프로 형제들도 반등을 하고 있었어요. 에코프로 HN 보시면 이렇게 반등하고 있잖아요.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요 구간 반등을 하길래 그러면 지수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었냐면은 지수도 반등을 하고 있었잖아요. 아, 그러면 한 1025, 요 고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지수 반등 매매를 한 거죠. 지수 반등 매매를 했는데 차라리 이 종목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일단은 뭐 같은 이제 배터리 테마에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빠지는 흐름에 에이, 손절해버렸죠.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버텼으면 아마 지수 빠지는 거 따라서 쭉 빠지면서 아마 골로 갔겠죠. 손절해야 됩니다. 손절. 예, 골로 갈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다시 어떻게 됐냐, 계좌 상황이 0이 됐어요. 0. 0이 됐다가 카카오뱅크로 다시 복구를 잘했어요. 와, 이걸 돌파로 매수 잘해서 슈팅에 잘 팔았는데, 진짜 이제 딱 요걸로 해놓고 이제 계좌 잠그고 종가 베팅 해야지 하고 종가 베팅 종목 고르는데 여기서 큰형님이 화를 한번 내시더라고요. 한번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이제 했는데, 하이비전 C, 예, 요 가격대를 올려놓길래 매수를 했죠. 그리고 한 번 더 올리죠. 아, 종가에 오후에 종가 한 요 정도는 갖다 놓지 않겠나, 21,000원까지는. 그래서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투매가 나와요. 투매를 뭘로 했냐면은 보세요. 여기 진짜 형님이 화난 게 한번 보이는 건데, 요때가 14시 55분이잖아요. 잘 매수하고 있었어요. 잘 매수하고 있었는데 14시 55분이잖아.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는데 갑자기 누가 호가 10개를 다 깨면서 던졌어요. 어떻게 던졌냐? 아이 뭐야 이거, 하이비전씨. 자, 요거 보이시죠? 아, 이거를 보세요. 여기 지금 이 어디서부터 던졌어요? 450원부터 2만원까지 그냥 호가 이 몇만 주를 던진 겁니까 지금? 그 호가에 받쳐있던 물량을 다 던진 거잖아요. 7천, 만, 2만, 2만 7천, 거의 한 3만 주 가까이를 이렇게 한번 던졌어요.
그래서 호가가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형님들이 수익 실현을 하는가 보다. 그리고 고민을 했죠. 이제 어떤 고민을 했냐. 어차피 여기서 뭐 흐름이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버나이트 할까 물린 상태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잘랐는데, 뒤에 보면은 또 던져요. 한번 형님이 또 던지죠. 이렇게 시장가로 이렇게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이거 봤으면 아마 더 크게 손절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서 두 번째 던진 건데, 그럼 아마 요쯤에서 손절했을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여기서 사신 분들이 이제 자기 수익이 확보가 됐으니까 그냥 시장가로 이렇게 던진 거겠죠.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눈 뜨고 당한다. 기관이 이렇게 매수 잘해줬는데, 기관이 오늘 매수 좋았거든요. 근데 당했다. 기관 매수세를 믿고 추가 매수를 아마 제가 요 추가 매수를 만약에 안 했으면은 요거랑 여기서 밑에서 받아서 요쯤 평단 만들어 놓고 오버나이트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 추가 매수 한 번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할 물량이 그 자금이 없었겠죠. 자금이 없어서 그냥 손절을 해버렸습니다. 아마 뭐 반만 손절했어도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요것 때문에 오늘 계좌가 어떻게 됐냐? 예, 300원 수익 났습니다. 300원. 얘 때문에요. 얘 때문에 3만원 갑자기 손절하면서, 이거만 아니었어도 오늘 그래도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었는데, 뭐 오늘 같은 장에 일치하는 게 어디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매매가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나름 집중을 해서 잘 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남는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오늘 매매 복귀는 여기까지고요. 예, 오늘 하락장 힘든 하루가 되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매매하시느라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은 그래도 반등이 짠하고 나오기를 개인적으로는 바라봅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